그 한 명 아이디가 뭔데?
어, 지스키는 아니었어, 여기. 삼 인, 지스키 삼 인이었어, 여기서. 여기 방금 만났는데.
<clears throat>
아씨.
화장실 가야 돼.
응, 제스키다.
제 말하는 건가? 그, 예, 국회의사당 하자.
만났어? 지스키?
조지타운.
어, 국회의사당 해줘. 아, 좆됐다.
아, 씨발, 저 새끼들 또 올라가서 쓰나지 않다 뭐. <laughs> 그래.
하면 되지?
아씨.
제 말하는 거 아니지? 지금 나머지 한 명.
아이디가 뭔데? 한 명, 한 명 아이디가.
좀 긴데? 뭐 스파르타 뭐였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걔 아까 전에, 어, 삼 인판 맞아.
잠깐만.
나 이거 하고 밥 좀 먹어야겠다.
걔네들 안 나오고 돌렸나 보구나.
터렛을 쓸까?
오른쪽 둘, 아니다. 한 명 올라가고 있고, 두 명 올라가고 있고, 이제 플러스 묻는다. 아, 미친놈들. 두 명, 세 명, 세 명 올라가 있다.
아, 이거, 씨발. 짱나네.
저럴 때는 딱 드론을 들어줘야지. 드론 들어서 본 드론 들으면 되겠네. 그 세팅.
예. 술은 들라고.
내가 일단 범블비 한 명 땄거든. 우린 들어가자.
들어가라.
다 기어다니는 위에. 올라간다, 나.
존나 안 보여.
다 땄다, 이제. 쟤들 이제 나온다.
나 여기서 계속 봐야겠다.
내 쪽에 하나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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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센 뒤에.
여기 올리다가 시간 다 가네. 씨.
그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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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수리다 얘. 아, 다음이 아니었구나 저게. <clears throat> 오른쪽 일단 둘. 나이스.
야, 둘 땄어, 둘 땄어.
어, 봤어 봤어 봤어. 가는 중에.
어, 개새끼들 어디서 아래쪽에서 까불어.
아, 생각해보니까 눌림이 이거 봤어.
저 새끼 어디 있는 거야? 펄스로 좀
벌써 지금 뿌려놨다. 오른, 오른쪽 부스트 먹으러 간다. 센터 쪽에 하나 있고. 부스트 먹었다 일단. 다 빠졌다. 내, 내 쪽에 둘. 아니다, 빠졌다 빠졌다 애들. 센터로 빠졌다. 집, 집 쪽. 한 명 왼쪽에 있고.
들어가네?
어, 다, 어, 어, 어.
집에 들어간다. 집에 다, 다 들어갔다. 가자, 가자, 가자.
한 명 지금 나, 아, 한 명 낙오됐어 지금. 플랜 B.
어, 나, 나
못 탔다. 저거 들어가겠다.
들어간다고? 들어가서 쳐맞으려고?
스나 조심. 이십일 스나 들었다.
걔 진짜 할만해. 걔 스나 조선님이 가지고 진짜로 진짜로 가지고 놀 정도.
<clears throat> 나이스. 아, 씨발 새끼, 저 새끼가, 아, 존나 짱나네 진짜.
어, 뭐야, 저 새끼 왜 저랬어?
아, 이걸 이름 밀리네. 전 신.
저 씨발년 때문에. 아, 아니, 쟤는 왜 갑자기 지 혼자 쳐들어가는 거야? 독수리 터지게 해주려고.
씨발, 미들, 야, 오른쪽, 오른쪽 넷, 오른쪽 넷.
큰일 났다리. 큰일 났다리. 뭐야, 이 씨, 왜 이렇게 뭉쳐다녀, 얘네.
저지랄하네.
와. 하, 빡친다. 쟤 독수리야. 으.
나도 독수리다, 지금.
오케이. 아, 따고 살려야지. 그걸 자꾸 살려달래.
아, 이게 안 맞아?
좋구연? 우리 팀 살려. 어, 내가 먹을게.
내가 먹을게.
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
아, 오케이.
살려, 살려.
애들 안 보인다, 지금. 지들 집에 있나 보다. 아, 오른쪽 둘, 일단 둘. 나이스.
와, 저 새끼 왜 이렇게 잘 써?
누구?
아야, 씨발. 응. 아, 좋다, 씨발.
아!
야, 저 새끼 개딸핀데. 방금 개딸핀데. 아싸, 닦고. 와. 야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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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어디야?
Help me!
왼쪽에 있다, 왼쪽에, 왼쪽에. 아, 살릴 수 있더라.
Help me!
내가 살려줘. 아, 씨발.
Help me!
와, 이게 왜 죽어?
야, 드론 간다, 드론 간다, 드론 간다.
핑 족같네, 진짜.
개새끼야.
춤 한번 춰주고. 나 밥 먹고 올게.
음.